안녕하십니까? 2024년 7월 26일 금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전문가들이 인도네시아 주식시장 전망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는 새 정부의 정책과 중앙은행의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현지 증권사들은 기업 실적에 대한 우려로 인도네시아 주식시장에 대한 기대치를 낮추고 있습니다. 올해 초 많은 증권사들이 IDX가 연말까지 8,000포인트를 기록할 것이라 예상했으나 현재는 이 전망을 대폭 수정하여 7,300포인트 이하로 전망이 낮아졌습니다. 글로벌 증권사들도 인도네시아 시장에 대한 평가를 낮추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인도네시아 주식을 비중 축소로 하향 조정하며 프라보워 차기 정부의 정책이 국가 예산에 큰 부담을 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HSBC 또한 높은 금리와 약한 통화로 인해 인도네시아 주식시장의 전망을 중립으로 낮췄습니다. 한편 전문가들은 새 정부가 국민들의 구매력을 증대시키고 외국인 투자자를 유치하는 방향으로 경제 정책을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미국 연방준비제도이사회의 금리 인하 시점도 인도네시아 시장의 향후 성과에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는 국제사법재판소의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 점령 정책은 국제법 위반이라는 판결을 환영하며 이는 팔레스타인의 편에서 국제법이 지지를 보내는 중요한 확인이라고 인도네시아 외교부 장관이 밝혔습니다. 최근 국제사법재판소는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 점령이 국제법 위반이라고 판결하고 이스라엘이 점령지에서 새로운 정착 활동을 즉각 중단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공격이 국제적인 비난을 받는 가운데 유엔의 주요 사법기관인 국제사법재판소가 점령 정책 자체의 불법성을 명확히 지적함으로써 이스라엘에 대한 비판이 더욱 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레트노 외교부 장관은 이번 판결은 팔레스타인의 투쟁을 국제법이 지지하고 있음을 보여준다며 인도네시아가 이스라엘에게 팔레스타인에서의 불법 정착촌 건설 중단과 모든 유대인 정착민의 철수를 촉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참고로 인도네시아는 팔레스타인 문제의 강력한 지지자로서 국제사법재판소의 공청회에서 구두 진술을 한 수십 개국 및 지역 그룹 중 하나였습니다. 한편 작년 10월 7일 하마스의 기습 공격 이후 가자지구에서의 갈등이 격화되자 인도네시아는 전면 휴전, 인도적 지원, 이스라엘 군사활동 조사라는 세 가지 목표를 추진하며 다양한 외교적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차량 소유자에게 제3자 배상 책임 보험을 의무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이는 금융부문 성장을 촉진하기 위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한 차량 보험사의 대표는 의무 보험료가 연간 약 25만 루피아로 사고로 인한 차량 손해를 보상하며 보상 한도는 약 5천만 루피아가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특히 해당 계획은 2022년 금융부문 개발 및 강화를 위한 법안에 따라 추진되고 있습니다. 현재 금융감독원은 차량 보험이 아직 자발적이라고 밝히며 2025년 1월까지 모든 차량의 제3자 배상 책임 보험이 적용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해당 정책이 교통사고로 인한 재정적 부담을 크게 덜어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 노동조합연맹 회장은 해당 계획이 서민들에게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다며 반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그는 특히 저소득층이 주로 오토바이를 이용하는 점을 지적하며 생활비 부담을 증가시키는 규정을 만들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인도네시아 일반 보험협회는 자동차 소유자들에게 보험료가 큰 부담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보험 가입자가 많아질수록 보험료가 낮아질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는 인도네시아 토바호수 관리기관과 만나 토바호수 개발과 수자원 사업 협력을 모색했습니다. 박세원 인도네시아 센터장과 수자원공사 대표단은 토바호수 관리기관 임직원과 회의를 가졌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인도네시아 측은 한국수자원공사와의 지식과 기술 교류, 인적 자원 역량 강화, 수자원 사업개발 협력을 희망했습니다. 참고로 토바호수는 세계 최대 화산호수로 인도네시아는 이를 친환경 관광 명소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편 수자원공사는 남부 땅그랑 시정부와도 회동하여 수자원 인프라 사업을 논의했습니다. 그동안 수자원공사는 인도네시아에서 다양한 사업을 벌여왔으며 이번 회동을 통해 사업 기회를 확대하고 추가 수주를 노리고 있습니다. 특히 수자원공사는 5월 인도네시아 공공사업주택부와 신수도 누산타라의 탄소중립 상수도 인프라 구축 사업의 조속한 착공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으며 신수도 누산타라의 정수시설을 건설해 약 20만 명의 물수요를 충족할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인도네시아 자동차 제조업협회가 주최하는 인도네시아 국제오토쇼 2024에서 현지 민간 충전 사업자 6개 업체와 함께 현대 EV 충전 얼라이언스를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현대 전기차 고객은 마이현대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별도 회원 가입이나 결제 수단 등록 없이 얼라이언스에 소속된 다른 업체의 충전 시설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인도네시아에서 처음 도입된 로밍 제도로 하나의 앱으로 여러 업체의 충전 시설을 사용하고 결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얼라이언스에 참여한 7개 업체는 인도네시아에서 총 429개소, 696기의 전기차 충전 인프라를 운영하며 이는 인도네시아 민간 EV 충전기의 97%를 차지합니다. 또한 현대차는 전기차 신차 고객에게 매월 50kWh의 충전량을 제공하는 EV 충전 서비스 프로그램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현대차 관계자는 인도네시아 전기차 고객이 제품과 서비스, 인프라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IT기업 클로잇이 인도네시아 전국체육대회에 대회관리 시스템을 공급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2024년 9월 8일부터 20일까지 아체주와 북부 수마트라주에서 열리며 인도네시아 전역 38개 주에서 약 2만 5천 명이 참가합니다. 클로잇은 자체 개발한 프로그램을 통해 참가 등록, AD카드 발급, 경기 결과 입력 및 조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해당 시스템은 쌍용정보통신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집약해 중소형 대회에서도 효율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참고로 클로잇은 37년간 올림픽과 아시안게임 등 국제대회에서 대회 종합정보 시스템을 구축한 경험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번 파리올림픽 패럴림픽에서도 경기 운영 시스템을 담당합니다. 최규삼 클로잇 상무는 대회관리 프로그램 출시로 중소규모의 로컬 종합대회와 단일 종목 이벤트까지 커버가 가능해졌다며 인도네시아 장애인체전 등 다양한 대회로 서비스를 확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관광용 헬리콥터가 추락했으나 탑승자 전원이 생존했습니다. 지난 19일 발리 울루와투에서 이륙한 헬리콥터가 5분 후 페카투 마을 인근에 추락했습니다. 사고 헬기는 화이트스키 항공사 소속 벨 505 제트레인저 X로 조종사와 승무원, 승객 3명을 포함해 5명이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이들 중 3명은 인도네시아인, 2명은 호주인이었습니다. 해당 사고로 2명이 크게 다치고 3명은 경상을 입었으며 모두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현지 당국은 헬기가 비행 중 연줄에 얽혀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원인 조사를 위해 현장에 조사팀을 파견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